요양원은 나이가 들면 자연스럽게 가는 곳이라고들 말합니다. 하지만 막상 그 안에서 어떤 하루를 보내는지, 어떤 감정으로 시간을 보내는지에 대해서는 아무도 자세히 말해주지 않습니다. 오늘은 요양원을 무조건 가지 말라는 이야기가 아니라 가기 전에 꼭 알아야 할 현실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요양원을 떠올릴 때 가장 먼저 걱정하는 건 비용입니다. 실제로 요양원은 경제적으로 부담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더 큰 문제는 돈보다 사람의 마음입니다. 예전에 한 어르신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여기서는 하루가 너무 길어. 할 일도 기다릴 사람도 없고 말을 걸어도 대답이 돌아오지 않는 시간이 하루 종일 이어진다는 겁니다. 같은 공간에 많은 사람들이 있지만 이상하게도 외로움은 더 커진다고 합니다. 누군가 옆에 있어도 진짜 이야기를 나눌 사람은 없고 점점 말을 아끼게 되고 결국 혼자 있는 것과 다르지 않게 느껴진다는 겁니다. 물론 요양원이 꼭 나쁜 곳은 아닙니다. 돌봄이 꼭 필요한 분들에겐 분명 필요한 공간입니다. 하지만 아직 선택의 여지가 있다면 다른 방법도 한 번쯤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요즘은 공공임대형 시니어 주택처럼 비용 부담은 줄이고 사람과의 관계는 유지할 수 있는 공간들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또 일부 지역에는 지자체에서 운영하는 소규모 공동생활 홈도 있습니다. 각자 방은 있지만 식사와 일상은 함께하며 완전히 혼자가 되지 않도록 돕는 곳입니다. 중요한 건 어디에 사느냐가 아니라 누구와 하루를 보내느냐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건강보다 더 중요한 건 사람과의 연결입니다. 우리는 종종 늙는 걸 두려워하지만 사실 더 무서운 건 아플 때가 아니라 아무도 찾지 않을 때입니다. 요양원은 마지막 선택이어야지 당연한 선택은 아닙니다. 노후는 어느 날 갑자기 시작되는 게 아니라 지금 우리가 어떤 관계를 만들고 어떤 삶을 준비하느냐에 따라 전혀 다른 모습이 됩니다. 늙는 건 피할 수 없지만 어떻게 늙을지는 지금부터 선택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당장 답을 주지는 못하더라도 한 번쯤은 생각해보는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요양원에 계시던 한 어르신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자식들은 여기가 더 안전해요 라고 말했고 처음엔 그 말이 맞는 것처럼 들렸다고 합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자 그 어르신은 점점 말을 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누가 아프다고 말해도 누가 돌아가셔도 그저 하루 일정이 바뀌는 것처럼 모든 게 흘러갔기 때문입니다. 그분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긴 아프지 않아도 점점 사라지는 느낌이 들어 몸이 아니라 존재가 흐려진다는 말이었습니다. 사실 요양원을 선택하는 건 어르신만의 결정이 아닙니다. 대부분은 자식의 선택이기도 합니다. 바쁘고 미안하고 어쩔 수 없다는 이유로 요양원을 선택합니다. 그 선택이 틀렸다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어떤 자식은 나중에 이런 말을 합니다. 조금만 더 같이 있을 걸. 요양원에 모셨기 때문에가 아니라 함께 보내는 시간을 미리 포기했기 때문입니다. 선택지가 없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조금 다릅니다. 공공임대형 시니어 주택, 공동생활홈 혹은 가까운 사람들과의 작은 공동체. 완벽하지 않아도 사람의 온기가 남아있는 선택지들입니다. 중요한 건 시설의 크기가 아니라 하루에 몇 번 웃을 수 있는지입니다. 노후를 준비한다는 건 돈을 모으는 것만이 아닙니다. 지금 누구와 밥을 먹고 있는지, 누구에게 안부를 묻고 있는지 그 관계가 미래를 결정합니다. 요양원은 언젠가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곳이 처음부터 정답일 필요는 없습니다. 늙는 건 피할 수 없지만 외로워지는 건 선택일 수도 있습니다. 요양원에 들어간다고 해서 처음부터 외로운 건 아니라고 합니다. 처음 며칠은 정해진 일정도 있고 사람도 많고 괜찮은 것처럼 느껴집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조금씩 달라집니다. 말을 걸 이유가 줄어들고 누군가의 이름을 외울 필요도 없어지고 하루가 비슷하게 반복됩니다. 그때부터 외로움은 갑자기 오는 게 아니라 조용히 쌓입니다. 아무 일도 없는데 아무 말도 하지 않게 되는 순간, 그게 가장 힘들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집에 있으면 더 위험하지 않나요? 맞는 말입니다. 그래서 요양원이 필요한 경우도 분명 있습니다. 하지만 차이는 안전이 아니라 선택권입니다. 집에서는 오늘 뭐 먹을지, 어디 앉을지, 누구와 통화할지 스스로 결정할 수 있습니다. 반면 요양원에서는 대부분의 결정이 이미 정해져 있습니다. 그 작은 차이가 사람의 마음을 크게 바꿉니다. 노후 준비라고 하면 대단한 걸 해야 할 것 같지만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할 수 있는 건 아주 사소한 것들입니다. 한 사람과라도 정기적으로 안부를 나누는 것, 혼자만의 생활이 아니라 관계가 남는 생활을 선택하는 것. 이게 요양원을 늦추는 가장 현실적인 방법입니다. 요양원은 도망치는 곳도 아니고 패배의 선택도 아닙니다. 다만 너무 빨리 가면 안 되는 곳일 뿐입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정답이 아니라 질문 하나를 남겼다면 그걸로 충분합니다. 노후의 가장 큰 차이를 만드는 건 돈도 집도 아닙니다. 사람이 남아있느냐입니다. 어떤 분은 비싼 곳에 살아도 하루 종일 말 한마디 하지 않고, 어떤 분은 작은 집에 살아도 매일 안부를 나눌 사람이 있습니다. 그 차이가 노후의 표정을 완전히 바꿉니다. 지금 우리가 한 사람에게라도 먼저 연락할 수 있다면 그게 요양원을 늦추는 가장 현실적인 준비입니다. 노후를 준비한다는 건 언젠가를 걱정하는 게 아니라 지금을 어떻게 살고 있느냐의 문제입니다. 아무도 만나지 않는 하루가 당연해질수록 요양원은 더 빨리 다가옵니다. 하지만 오늘 누군가와 통화 한 번, 밥 한 끼, 안부 한마디가 남아있다면 노후는 전혀 다른 모습이 됩니다. 요양원은 피해야 할 곳이 아니라 마지막 선택으로 남겨두면 되는 곳입니다.